그러니까 주머니에 꽂고 있어. 너희들 주머니에. 뭔 말인지 알지?
이거 빨리 카메라 찍자. 이거 누가 줬어 장갑?
박건우 선수.
박건우 선수가 줬어.
저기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지.
박건우 선수가 장갑 주셨어요.
딱 장갑을 끼놓고 있어. 알았지?
예.
누가 누가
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여덟 번 일어나. No pain no gain boy, It's not a shame. 심호흡을 천천히 주사위를 던져니 운명을 향해 망설임 없이 당당하게 맞서지. 빗 나가더라도 실망하지 말길. 인생의 페널티킥 실패해도 괜찮아. 자신감을 되찾아 준비하고 다 같이 say okay. Yeah, we like this. 들어봐 즐겨봐 바로 너를 위한 노래. Yeah, we like this. Brand new kicks. 오늘도 기분 좋게.
Yeah, we like this. 힘을 내 기운 내 한번 흔들어봐 어깨. Yeah, we like this. Okay. I said okay.
형.
응.
번지점프 언제 해?
번점프?
어.
그 안전상의 이유로 지금 찍히고 있어. 이런 얘기 하면 안 돼.
어, 안전상의 이유를 안 한다고요?
우리 선수들의 건강이 중요합니다.
그럼 번지점프로 바꿔.
아, 밥 먹자. 밥 먹고 가자 빨리.
아니 빨리 얘기해 지금.
야, 밥 먹자.
아 얘기하라고.
밥 먹자.
저기 홍, 일로 팀장님 일로 오세요.
저기 식사하겠습니다.
박건우, 정수빈, 허경민 정, 번지점프 아니 스카이다이빙 어떻게 된 겁니까?
어, 일단 여기 여기다 같이
스카이다이빙
어, 여보세요?
해야 해야 되는 거예요? 빨리 여기 보고 얘기 말씀하세요. 일로 오세요, 팀장님 일로 오세요, 빨리.
어, 나 지금 어.